본 영상에는 AI 음성이 사용되었습니다. 자본금 50억에서 5억, 누구나 원화 코인 발행 가능, 스테이블코인 제도화, 한국 코인 금융허브 되나? 디지털 자산의 판을 바꿀 새로운 법안이 국회에 발의됐습니다. 바로 더불어민주당 민병덕 의원이 발의한 디지털 자산기본법입니다. 이 법의 핵심은 단 하나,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원화와 1대1로 고정된 디지털 화폐, 즉 가격이 거의 변동하지 않는 안정적인 코인을 민간이 발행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건데요. 기존에는 이런 코인을 만들려면 자본금이 무려 50억 원 이상 필요했지만 법안이 통과되면 그 기준이 5억 원으로 완화되고 금융위원회 인가만 받으면 됩니다. 그렇다면 스테이블 코인이란 정확히 뭘까요? 스테이블 코인은 쉽게 말해 가치가 고정된 디지털 자산입니다. 보통 암호화폐는 하루에도 몇 퍼센트씩 오르고 내리죠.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나 원화 같은 실물화폐에 연동돼 있어 변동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결제 수단으로도 많이 활용되고 투자자들이 코인 시장에서 자산을 잠깐 피신할 때도 많이 씁니다. 예를 들어 해외에서 결제를 할 때 원화를 달러로 환전하고 다시 결제하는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있다면 그런 과정 없이 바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수수료도 훨씬 낮아요. 일반 은행 수수료의 3분의 1 수준인 약 0.1%, 예치 이자도 연 3% 정도. 게다가 규제나 세금 문제에서도 자유롭죠. 이런 배경 덕분에 이미 국내 거래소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거래가 엄청나게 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올해 1분기 국내 5대 거래소에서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 거래 대금이 약 57조 원을 기록했는데요. 이 수치는 작년 3분기보다 3배 이상 급증한 수준입니다. 문제는 그 코인들이 원화가 아니라 달러로만 거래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원화 기반 코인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는 목소리가 커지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갈등이 하나 생깁니다. 바로 한국은행의 입장입니다. 한은은 스테이블 코인은 사실상 화폐인데 민간이 마음대로 발행하면 통화정책에 문제가 생긴다는 입장입니다. 실제로 이창용 한은 총재는 지난달 기자간담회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화폐의 대체재라 비은행 기관이 발행하면 통화정책 유효성이 저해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한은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법적으로 허용할 거면 발행 인가 단계에서부터 한은이 개입할 수 있도록 법으로 보장해달라는 입장입니다. 반대로 민주당은 민간이 주도해야 경쟁력이 생긴다는 생각입니다. 민병덕 의원은 은행이나 일부 기관만 발행할 수 있게 제한하면 결국 글로벌 네트워크에서 상호운용성이 떨어져서 실효성이 없어진다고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화폐 권력을 지키려는 한국은행 대 산업 경쟁력을 키우려는 정치권 사이의 팽팽한 줄다리기인 셈입니다. 그럼 업계 반응은 어떨까요?
한국디지털자산사업자연합회 강성우 회장은 이미 미국은 변동성 우려에도 불구하고 상하원이 손잡고 스테이블코인 법을 만들고 있다며 한국은 지금 시작해도 늦은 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그는 해외로 코인을 보낼 땐 지금도 국제결제망 지점, 본점 등 5에서 6단계를 거쳐야 하지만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쓰면 불필요한 절차 없이 바로 전송이 가능하다고 강조했죠. 그러면서 한은이 통화정책을 맡는 건 맞지만 산업 전체에 개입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이 흐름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대선 공약이었던 가상자산 현물 ETF 도입과 함께 거래 수수료 인하도 추진 중입니다. 현물 ETF가 도입되면 코인을 직접 거래소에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증권사에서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쉽게 말해 코인 투자도 주식처럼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이런 움직임은 인사에서도 드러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최근 경제수석을 경제성장수석으로 이름을 바꾸고 블록체인 전문 투자사인 해시드 출신의 김용범 전 기재부 차관을 정책실장으로 임명했습니다. 업계에서도 실무 경험과 이해도가 높은 적임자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정리해보면 지금 한국은 디지털 자산 산업을 본격적으로 제도권에 편입시키려는 골든타임에 와 있습니다. 화폐 안정성 대 산업 혁신. 그 사이에서 균형 있게 제도를 설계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앞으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실제로 발행될 수 있을지, 그리고 가상자산 ETF가 한국 투자 환경을 어떻게 바꿀지 대금TV가 계속 따라가 보겠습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